오늘은 무명의 성도들 주의 손이 함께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가 보기에 일탈을 했습니다. 그 일탈의 내용은 무할례자들과 함께 식사했다라고 하는 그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베드로가 잘 설명을 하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비난하던 것이 잠잠하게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베드로를 마치 공동체에서 갈라내서 내쫓을 것 같이 그렇게 강력하게 비난하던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이 왜 갑자기 돌변해서 그렇게 영광을 돌리는 그런 모습으로 완전히 바뀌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가, 그 원인이 무엇이 있을까요? 갑자기 변하게 된 원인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성령 세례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강경하게 반대하던 예루살렘 유대인들, 예루살렘 교회의 유대 성도들이 잠잠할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교회는 성령 세례를 설명하는 것에 대해서 좀 불편해합니다. 이 성령 세례에 대한 설교를 들은 지가 오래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성령 세례에 대해서 너무 강조하게 되고 그런 신앙에만 집중하다가 보면 성도들의 상당수가 광신도가 되는 그런 경우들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의 일부는 이단으로 빠지는 경우들이 왕왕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성령 세례를 설명하지 않으면, 성령 세례를 좀 도외시하면 하나님의 깊은 뜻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성령 세례에 대해서 잘 정리가 되지 않으면 우리의 생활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무미건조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반드시 성령 세례에 대해서 한 번은 정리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성령 세례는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눈에 드러나는 그런 은사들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방언하는 거, 이 나라 저 나라 언어로 방언하는 모습, 그리고 그 방언을 듣고 통역하는 사람들, 혹은 예언하는 사람들, 또 어떤 사람들은 병을 고치는 그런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약간의 앞날을 보고 예측하고 직관하는 그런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왕왕 있었습니다. 그런 능력들, 이런 특별한 체험들과 이런 것들이 또 우리에게 신비하게 다가왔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가 보면서 잘 보면 이런 특별한 체험은 어느 수준에서 머물러 버렸냐면 사람의 만족을 채우는 수준에서 머물러서 약간 왜곡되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가 자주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에 대해서 잘 설명하려고 하지 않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성령 세례 혹은 성령의 충만을 이런 쪽에만 설명해가고 이것을 놓고 갈급해라, 갈망해라, 이것을 추구하고 구하라 라고 한다면 이것이 이런 지점에서 사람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수준에서 신앙이 타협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약간 위험한 부분이 좀 있죠. 두 번째 부분이 중요한데요. 하나님께서 성령 세례를 우리에게 왜 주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를 왜 주시는 걸까요? 왜 주셨다고 성경에 나와 있나요? 교회는 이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냥 눈앞에 일어나는 놀라운 현상들 때문에 나도 저런 은사를 가지고 싶어, 나도 방언을 체험하고 싶어, 나도 입신을 하고 싶어, 어느 교회에 가면은 이빨이 금리깔발로 변한대 라고 하니까 우르르 쫓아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주시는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이죠. 왜 주실까요? 우리에게 믿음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걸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지금도 현대 과학 문명이 출중한 뛰어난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주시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이게 해답입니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전부 다 성령 세례를 받아서 그 다음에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그 다음이 한 몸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되는 것, 이것이 성령 세례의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냐, 우리는 어디로 옮겨지게 되느냐 하면 우리 인생 전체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옮겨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조금 더 강하게 설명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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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다 잡아서 한 몸으로 구겨 넣는다는 것입니다. Into the body of Christ라고 성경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서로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을 붙잡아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집어 넣으신 그런 뜻이기 때문에 앞에다가 이것을 설명한 것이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러니까 인종과 상관없이 종이나 자유인이나 계층과 상관없이 교회가 아니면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을 붙잡아서 한 몸으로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세례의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이 의미와 목적을 알지 못하면 성령 세례는 추구하되 잘못된 방향으로 우리의 믿음이 왜곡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일단 한 사람이 성령 세례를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한 개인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미는 이겁니다. 어떠한 고난과 질병이 휘몰아친다라고 할지라도 더 이상 내가 죽음과 사망의 자리로 가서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옥에서 머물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고난과 절망과 불행 같은 상황 속에 처한다라고 할지라도 그 자리가 지옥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믿음으로 나의 현실을 살아가고 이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을 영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닥쳐 있을 때, 불행이 왔을 때, 행복이 왔을 때, 고난이 왔을 때 좌절과 절망에 빠지든지 아니면 그 모든 것에 감사하든지, 그 다음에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성경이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개인 개인의 이런 믿음도 중요하지만 개인화되고 파편화된 믿음은 또 어느 순간 가다가 보면 성장하지 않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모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 세례의 본질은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서 그리스도의 몸이 된 다음에 사람과 사람 사이의 벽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세례의 본질입니다. 예루살렘 성도들은 이방인들과 성령 세례라고 하는 이 공통 분모를 알고 깨닫고 난 다음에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내렸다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베드로의 설명을 듣고 완전히 수긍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은 은사를 통해서 눈에 보이도록 눈에 두드러지거나 환상을 통해서 무언가를 보여지게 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지만 두세 사람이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살아가면서 기뻐하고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진짜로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은 사실 옵션이요. 어떤 것이냐면 방언 혹은 예언, 그 밖에 많은 체험과 같은 은사들, 이것은 옵션입니다. 이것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겁니다. 그러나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으로 성령 세례를 정리해야 됩니다. 19절에 보면 그때에로 시작을 합니다. 그때에로 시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전에 일어나고 있었던 그 일들과 동시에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이 연결되어 있거나 그 일이 일어나고 있던 그 순간 그 이전부터 계속해서 무언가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시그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예루살렘 교회가 옥신각신하고 있을 때 혹은 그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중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을 붙들고 일해 오던 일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스데반 일 때문에 예루살렘에 큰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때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그냥 흩어진 먼지처럼 다 사라지고 없을 줄 알았는데 민들레 홀씨 되어 다른 땅으로 다 날아가서 그 땅에서 3, 3, 5 모여서 하나의 밀알이 되어 무언가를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과 조금 더 구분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는데요. 20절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조금 특별한 사람들이 있었다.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흩어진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유대인에게만 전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조금 특별한 사람들이 있었다. 그 사람들은 헬라인에게도 전하더라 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헬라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었던 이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데 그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다른 시그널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중심축이 안디옥 교회로 옮겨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중요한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왜 중요할까요? 안디옥 교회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도 이거 정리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스라엘 영토 밖에서 이방인으로 구성되어 교회를 세운 최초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에서는 선교사를 배출했는데 이 선교사가 기독교 신학을 정리했으며 유럽과 세계 종교의 지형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탄생한 이후 예수를 믿는 사람들, 예수를 따르는 그 사람들에게 명칭이 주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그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진 다음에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지 않고 안디옥 교회가 세워진 다음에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아주 결정적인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생기는 모든 교회들의 모델이 바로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중요하고 여러 면에서 우리가 땅에서 중요한 모습이지만 무엇보다도 이 모든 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꿈꾸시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보면 이 예루살렘 교회는 별로 기뻐하거나 감동하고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안디옥 교회가 탄생하고 있는데 별로 관심도 없고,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별로 자기들의 생각을 그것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늘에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이 장면을 보고 가슴이 뛰고 천사들은 분명히 환호성을 질렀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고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들이 전체가 모여서 나팔을 불면서 환호하고 기뻐하고 찬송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탄생하였도다. 이와 똑같은 수준으로 지금 안디옥 교회가 탄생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도 분명히 그런 찬송이 울려 퍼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열국의 아버지라고 하는 아브라함을 불렀고 그 이름을 바꾸어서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얻을 것이다, 미래 어느 시점에서 이루어지는 그 시점의 시작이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단한 안디옥 교회를 누가 세웠을까요? 이 교회를 누가 세웠나요? 세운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들의 이름, 그 사람들의 직분은 무엇이었습니까? 안디옥 교회의 배경은 스데반이 순교를 당한 후에 핍박과 박해에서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물론 그 훨씬 이전부터 시작되었겠지만 그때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교인들이 흩어진 곳에서 가이사랴로 가고 사마리아로 가고 그리고 욥바로 가고 그 다음에 안디옥으로 갔었던 그런 사람들이 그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세운 사람들이 나옵니다. 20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안디옥 교회를 세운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름 없는 사람들, 무명의 평신도들이 안디옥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안디옥 교회를 세운 사람들인데, 개척 멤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직업이 무엇인지, 직분이 무엇인지, 심지어 몇 명인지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보통 유명한 사람들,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실 것이다, 더 많이 사용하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름 있는 사람들만 사용하지 않습니다. 잊혀진 사람들, 주류에서 밀려난 사람들, 그냥 하루하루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부여잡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가지고 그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안디옥 교회를 시작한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성경에 무명으로 이름 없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이 꽤 나옵니다. 그 사람들 중에 가장 아름다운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꼽으라고 하면 이 사람들을 꼽습니다. 저는 이 사람들을 꼽습니다. 이 사람들은 가장 아름다운 사람들이고 가장 멋지고 빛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름 없는 이 몇 사람에게 배워야 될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사람들은 사람의 인정을 바라거나 이름이 알려지는 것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을 의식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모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눈앞에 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신앙을 배우고 연습해야 됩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이 이 몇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방 땅에 흩어진 이 몇 사람들은 먹고 살기도 힘들었을 텐데, 생존하는 것조차도 버거웠을 텐데, 아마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흩어졌기 때문에 언어도 잘 되지 않았겠죠. 근데 그런 속에서도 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분명히 갈망이 있었습니다. 갈증이 있었습니다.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그 갈증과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어떤 갈증과 목마름이었을까요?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를 이루어 살아가는 것, 그것에 대한 갈증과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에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는 무리가 나오잖아요. 안디옥 교회를 세운 사람들 이 몇 사람이 그들이라고 하는 그 무리의 일부였습니다.
그 일부여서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면서 살아갔었던 그때가 너무너무 그리웠던 것입니다. 그때가 이런 때죠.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미하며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게 하시더라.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면서 가장 신앙생활하면서 기쁘고 행복했었던 때가 있죠. 그 교회가 있죠. 그 교회에 대한 추억이 있으시죠. 그리고 마음 한켠에 그런 마음이 있으시죠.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죠. 근데 지금 이 교회에서는 채워지지 않고 있죠. 그 갈급함이 이 사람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이방 땅에서 흩어져서 다시 그 교회로 모일 수는 없지만, 좋아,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 그런 교회를 꿈꾸고 갈급하며 갈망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이 두세 사람 모인 곳에 함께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모인 곳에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만날 때 속마음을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마음을 나눈 그런 순전한 교회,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마음속에 박혀서 그 말씀을 나누고 간증하고 나누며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그런 교회, 그 사람들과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런 코이노니아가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를 갈망해 하면서 이방 땅에서 두 사람, 세 사람 모이다가 헬라인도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10사람 모이게 되어 안디옥 교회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이 몇 사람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예리하게 붙들고 있었던 것인데요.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큰 권능을 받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사람들이 박해를 받아서 도망가는 그 여정을 보니까, 그 과정을 보니까 유대 땅을 지났고요. 그 다음에 사마리아를 지났고 가이사랴를 지나고 그 위에 안디옥을 지나면서 보니까 자기 자신들의 삶의 여정을 보다가 보니까 핍박의 여정, 고난의 여정인 줄 알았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길을 따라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는 그 땅에서 주변을 둘러보니까 아, 여기가 땅끝의 시작인가 보다 라는 그 말씀을 깨닫고 주변에 있는 헬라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령 세례의 증거이고 권능 있는 성령의 함께하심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성경을 이렇게 기록해야 할 수밖에 없었죠. 21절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시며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로 돌아오더라. 주의 손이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 몇 사람에게 직접 다가갈 수 없었던 것이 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희들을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겠다. 너희를 통해서 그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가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갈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갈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목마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목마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예배하며 우리의 속마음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다 터놓고 교제하여도 서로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도 서로 감춰주고 기도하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감싸주고 서로 계층과 상관이 없이 잘 살고 못 사는 것 혹은 많이 배우고 그렇지 않은 것, 그런 모습에 상관이 없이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 교회가 크던 작던 하나님을 찬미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갈망과 갈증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성령의 세례는 은사와 신비한 체험을 하면서 특별한 신앙을 가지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성령 세례의 궁극적인 목적은 만날 수 없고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들, 만날 필요가 없는 그 사람들과 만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주고받으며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 본보기가 바로 안디옥 교회를 세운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사람의 인정을 바라거나 자기 이름이 알려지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들의 인생의 가장 큰 기쁨과 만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의 종이 함께하는 사람들이었고 주의 손이 함께하는 사람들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는 그런 영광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성경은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을 담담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는 것처럼 포이에마 교회도 그렇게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스바냐 3장 17절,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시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이 보시고 기쁨을 이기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면 안디옥 교회를 세운 그 몇몇의 이름 없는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 몇몇의 이름 없는 그리스도인들처럼 포이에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갈망하고 갈급해하며 기도하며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